네, 앞서 안내드린 것처럼 현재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 중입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네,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하셔서 더욱 안전하고 또 건강한 결혼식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한 함께해 주시는 모든 순서에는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 또 호응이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두 분을 웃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격한 호응을 부탁드리며 네, 본격적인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두 분과의 인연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사회자 김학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정말 인사의 교과서, 네, 우리 신랑님의 굉장히 예의 바르고 당당한 걸음을 함께 하셨습니다. 어, 우리 신랑님 굉장히 지금 많이 기대를 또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지금처럼 밝은 미소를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런 신랑님을 평생 사랑하고 아껴줄 아름다운 신부님도 여러분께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조명이 자리한 곳에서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께 아름다운 모습을 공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날씨처럼 너무나 화창하고 아름다운 미소를 선사해 주실 예정인데요. 우리 신랑님께 보내드렸던 박수보다 조금 더 뜨겁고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입장. 영상에서 소개된 것처럼 우리 양가 부모님, 네, 우리 엄마 아빠의 소중한 보물이자 우리 자랑인 두 사람입니다. 네, 이제는 직접 인사로 그 마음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분께서는 먼저 신부 측 부모님을 향해서 천천히 네, 이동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두 분께서는 다시 한번 천천히 이동하셔서 우리 신랑 측 부모님을 향해 걸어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이시죠? 네, 짧은 거리를 이동할 때도 신부님의 손을 잡아주면서 에스코트 해줄 줄 아는 멋진 남자. 네, 정말 매너의 대명사세요. 우리 신랑님, 이런 멋진 모습은 앞쪽에 앉아 계신 부모님께 다 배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부모님께서 살아오신 길처럼 행복한 가정 네, 만들어 나가겠다는 바람을 역시 이번 인사에 가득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님 인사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네, 일어나셔서 사랑하는 아들, 딸 한번 꼭 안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